이제 보고 그렇게 하고 또 우리가 특히 같은 게 그때 서광 까트리네트 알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십구 미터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
잘 몰라요, 형님.
까트리네트 그다음에 조이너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이어서 십구 미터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
그다음에 이, 이, 이런 데 같은 데도 서헌트 같은 데 이제 이, 이 여성 숙녀복 내가 디자인 실장했었는데 그래서 원래 이제 디자인 거시는데 그 근데서 이제 치고 들어오면서 이제 이
아,
경유지 부근입니다.
연쇄부도가 맞아. 그래갖고 이제 그 그래서 뭐야 거시기 그 아이엠에프 때 이제 이, 이걸 접었지 의상을.
어, 나,
그래갖고 통장을 그때 딱 봤더니 그때는 이제 홈, 홈플러스라고 했잖아.
예, 예,
그때 이제 홈플러스인가 거시기 이름이 지금 두 번 바뀌었잖아. 두 번인가 세 번.
예,
어, 그 전신이. 그래서 맨 최초 거시기했는데 통장 세 개를 다 털어봤더니
예,
거시기 그 팔천 얼마밖에 없었어. 통장 돈 만 원이 없더라고.
어,
그렇게 하고 지금은.
예. 잘 보자.
원하시는 유종을, 원하시는 결제, 원하시는 금액을
주차 모드를 시작합니다.
오,
선택해 주세요.
예,
할부 개월을 선택해 주세요.
어.
마그네틱 리더기의 보너스 카드 아이씨 칩이 보이는 방향으로 신용카드를 넣어주세요. 조회 준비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파란색 노즐을 들고 조회하세요. 파란색 노즐을 들고 조회하세요.
단위를 맞춰 주유를 완료하기 위해 금액 멈춤 또는 레터 멈춤을 선택해주세요. 단위를 맞춰 주유를 완료하기 위해 금액 멈춤 또는 레터 멈춤을 선택해주세요. 단위를 맞춰 주유를 완료하기 위해 금액 멈춤 또는 레터 멈춤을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노즐을 노즐걸이에 걸어주시고 주유구 뚜껑을 닫아주세요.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원하시는 영수증을 선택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응. 그치. 예. 예. 어? 어? 뭐 있어요? 예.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아. 아. 그렇죠. 네. 음. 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음. 아하. 예. 음. 음. 음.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아. 음. 네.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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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멋있어요? <laughs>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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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음, 예, 음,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약 육백 미터 앞 관터
음.
주의하십시오.
사거리에서 법원, 검찰청, 국토지리정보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관터 사거리에서 법원, 검찰청, 국토지리정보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하, 예.